제 친구 중에 제 유튜브를 아는 친구가 있어요.
사실 이게 제가 입을 건 아니고 저희 엄마 선물로 드리려고 뜨고 있어요.
What's in my 실험실 bag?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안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실제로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니까. 일단 제가 좀 유튜브를 안 했던 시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힘들었어요. 힘들었고 굉장히 힘들었고 와, 이게 사람 사는 건가? 할 정도로 힘들었어요. 뭔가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제가 원래도 건강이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니거든요. 애초에 그냥 항상 복용하는 약이 있어요. 이제 루틴하게 아침에 먹고 저녁에 먹고 하는 약, 처방받아서 먹는 약이 있는데 학교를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는지 상태가 계속 이렇게 계속 안 좋아져가지고 좀 심각해진 지경에 이르렀어요. 제가 6학기 말쯤에 굉장히 심해져가지고, 물론 학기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좀 아, 내가 이번 학기 잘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긴 하지만 6학기 끝나고 7학기 들어갈 때는 아, 내가 입원을 안 하고 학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 하는 정도의 상태에 이르렀거든요. 7학기는 크게 약리학하고 생물 실험 이렇게 하는 걸로 나눠지는데, 처음에 초반 절반을 약리학을 하고 후반에 이제 생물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약리학 코스가 끝날 때까지 입원을 안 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게 필수 그거 뭐지? 출석하는 강의라서 중간에 입원을 해버리면 어차피 나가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마침 시험 하나 따로 잡아야 하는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거 앞에 절반을 드롭을 하고 7학기를 나눠 다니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뒤에 절반은 이미 했고 이제 약리학은 다음 학기에 수강을 하기로 했다, 그런 내용이었고, 그래도 절반 쉬어가지고 상태가 조금 좋아지긴 했어요. 원래는 약을 먹어도 계속 안 좋아졌는데 이제는 약을 먹으면 괜찮아져요. 되게 여러 가지 없는 동안에 많이 사게 됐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집에 상당히 여러 가지 것을 사게 됐는데 1번은 이북 리더기입니다. 이게 교보문고 샘이고요. 엄청 초반 영상에서도 제가 막 교보문고 그 뭐지? 샘 막 달권 끊어가지고 하는 거 홍보를 했었죠. 아무 대가도 받지 않고. 제가 원래도 책을 읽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책을 더 읽고 싶은데 공부를 아이패드로 하잖아요. 눈깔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눈알을 보호하고자 이북 리더기를 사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선풍기도 새로 샀어요. 왜 새로 샀냐면 원래 선풍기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게 고장이 났어요. 그거를 다행히 더워지기 전에 알았어. 그래가지고 샀어요. 아무튼 뭐 쪄 죽으면 안 되잖아요? 이거는 샀다기보다는 지금 뜨고 있는 파도 가디건입니다. 약간 지금 이렇게 하고 몸통 뜨고 있는데요. 팔 한쪽만 뜨고 한쪽은 아직 뜨질 않고, 제가 무한메리아스 구간 엄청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하다가 진짜 정 너무 지겨워지면은 다른 한쪽 팔을 시작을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제가 입을 건 아니고 저희 엄마 선물로 드리려고 뜨고 있어요. 이 빔 프로젝터도 샀답니다. 이게 HY300 해가지고 알리에서 엄청 가성비 빔 프로젝터로 유명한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 5만 원 주고 샀는데 저희 집에 TV가 없으니까 넷플릭스 같은 거 밤에 볼 때 쓰려고 샀고요. 저희 집 커튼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전 세입자가 달아놓고 간 하얀색 암막 커튼이거든요. 거의 스크린. 그래가지고 딱 좀 빔 프로젝터 사고 싶다라는 생각은 좀 몇 년 전부터 있었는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그런 가성비 제품이 있어가지고 사게 되었습니다. 이게 낮에는 절대 볼 수 없는 정도의 밝기긴 하거든요. 그리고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플렉이 막 있어요. 좀 쓰다 보니까 더 생긴 건지 뭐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뭐 제 생각에 5만 원에 그렇게 많은 것을 기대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저는 좋아요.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한국에서 사온 블루투스 스피커. 사실 저는 보는 것보다 소리에 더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이거 하면 아무튼 소리는 안 찢어지니까 그래서 아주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다. 그리고 제가 농사를 짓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laughs> 깻잎 농부가 되었답니다. <laughs> 약간 벌레 먹긴 했는데 깻잎이 커요. 그 파는 깻잎만큼 크거든요. 그래서 농사꾼이 되었다. 사실 유튜브를 조금 다시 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계기가 일단 저희 언니나 저희 가족들이 그 유튜브를 왜 안 올리냐라고 좀 쿠사리를 매겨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 제 친구 중에 제 유튜브를 아는 친구가 있어요. 이걸 심지어 제가 말해주지도 않았고 그냥 엄청 초반에 저 2학기 때인가? 그때 무슨 시험 보러 갔는데 그 전까지도 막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해본 사이가 아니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이렇게 비밀스럽게 다가오더니 근데 나 네 유튜브 채널 봤어. <laughs> 이렇게 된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랑 언제 한번 밖에서 만났는데 그때 친구가 너 근데 왜 유튜브 영상을 안 올려? 라고 <laughs> 그 친구 말이 실험하는 거를 제가 엄청 이렇게 잠깐 잠깐씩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를 보면은 좀 자기 실험을 되돌아보는 것 같은 기분도 들고 해서 되게 그게 좋았대요. 근데 신빙성 있다 해서 사실 이번에 그 생물 실험할 때도 영상을 조금 찍으려고는 했는데 잠깐 보고 오시죠.
اليوم كنت اتعبى بواحد.
정말 여러분이 보신 게 전부예요. <laughs> 생물 실험 때 왠지 다른 바빴어요. 몸이 바빴다. 그래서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했다. 그래서 생물 실험 다 끝났고 사실 시험도 다 쳤고 결과는 아직 모르지만 <laughs> 제 시험만 안 봤으면 좋겠다. 그런데 이제 Projektwoche라고 해가지고 프로젝트 주간 이런 거 하는데 저희는 그 Phytopharmaka für Kinder여가지고 사실 구글링만 엄청 열심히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다음 주에 좀 하고, 그리고 사실 pharmaco 공부를 좀 미리부터 시작을 해놓으려고. 사실 제가 공부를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다만 학교가 너무 그 일정이 빡세가지고 좀 사람을 미치게 만들 뿐이야. 그래서 pharmaco 공부를 조금 미리 방학에 해놓는 게 목표다. 근데 약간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이 난 건데 약대는 너무 약대만의 은어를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pharmaco라고 하는 것도 pharmakologie라고 해가지고 약리학이거든요, 이게. 이거 다 그냥 pharmaco 이렇게 하고, 저처럼 이렇게 한 학기를 좀 나눠 다니는 내지는 그 꿀는 것이 좀 다른 학교보다 심한 편이에요. 왜냐면 이 과목을 이수해야지 저 과목, 저 과목을 이수해야지 요 과목 막 이렇게 커리큘럼이 빡빡빡빡 짜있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꿀른다는 거를 trocknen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약대? 거의 약대에서만 쓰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의대도 이거는 잘 안 쓴다고 들었고, 그리고 ASA 이런 것도, 이거 ASA가 Arzneistoffanalytik이거든요. ABA도 있고 Arzneimittelanalytik이라고 해가지고 약매들어 번이었다. 그렇게 됐다.
발표를 하기 전에 밥을 먹어야 돼요. 헐, 엄청 오랜만에 학식 먹는데 피자가 나오다니. 이거 완전 럭키비키잖아. 실험실 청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요. 한번 What's in my 실험실 bag. 1번. <laughs> 이거 실험실 가운인데요. 이 입꼬리 왜 이렇게 됐냐면 제가 빨 때 잘못해서 삼색 볼펜을 <laughs> 같이 넣고 빨아가지고 <laughs> 입꼬리 났어요. 주머니에 있는 거 그래서 지금 잘 빼야 돼. 빨면 지워질까? <laughs> 과연? 진짜? 이게 또 놀랍게도 가장 멀쩡한 실험실 가운이었거든요. 실험실 가운을 입학할 때 두 개를 받았는데 하나는 거의 뭐 그 총싸움을 했나 싶을 정도로 구멍이 많고 <laughs> 이게 나름 새 거였는데 내가 이렇게 만들었다. 그리고 왠지 가운 안에 에피가 두 개가 들어있고 한 번도 안 쓴 에피가 뭐하지? 이거는 그 피펫 이렇게 쪽 빨아들이는 거고, 이거 스포이드고 꼬다리고, 여기 숟가락이랑 다양한 크기의 숟가락, 그리고 이거 왠지 두 개 됨. <laughs> 원래 하나였는데. 그리고 이런 볼펜 같은 거 있고, 이번엔 진짜 삼색 볼펜 없겠지? 없어야만 해. 이거 실험실 스크립트. 이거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는데 놀랍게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버릴 거야. 왜냐면 저 집에 종이 있는 걸 싫어해가지고 절대 남겨놓지 않거든요. 그리고 항상 이렇게 좀 간단하게 요약해놓거든요. 실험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 이거 오늘 비 와가지고 이렇게 뭔가 번졌어요. 또 뭐가 있지? 아 맞아. 실험실 안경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이 종이는 뭘까? 아, 버리는 종이인 것 같고, 핸드크림 중요하죠. 실험실에 갔다 오고 나면은 손이 아주 그냥 작살이 나요. 열쇠랑 이런 거, 이거 조금 적은 가루 계량할 때 그냥 위에다가 올려놓고 하는 렌즈 같은 이런 거고, 이런 게 있네요. 실험실 용품은요, 무조건 잘 보관해놔야 돼요. 안 그러면 뭐 하나 빼먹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실험실 가운은 빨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렌즈디 가보자고. 오늘의 꿀팁, 드라마를 보면서는 뜨개질을 하면 아주 좋다. 최고!